예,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최성림 집사님 나오셔서 광고해 주시겠습니다.
오늘 어제가, 어제군요. 어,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한 지가 일 년이 됐습니다. 작년 삼월 구일 날 우리 선거 그때 열두 시까지 우리는 다들 너무나, 어, 숨졸였습니다. 아마 그 김문영 권사님들 가족이 다 가서 뭐 저기 본고인가요? 그 차 안에서, 어, 다 기도하고 열두 시 넘어서부터 우리는 조금씩 숨을 쉴 수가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저는 부경대에서 그 개표 관리 그 감시하고 있었는데요. 정말 하나님께서 기적적으로 이십사만 팔천 명 수, 물론 거기에 부정선거 요인이 있었다 하더라도 이러한 기가 막힌 기적을 통해서 우리 윤석열 정부가 세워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로 돌아보기 싫을 만큼 부패한 대한민국과 교회를 이제 포기하려고까지 하셨었는데 우리 홀리파워나 또 교회 기도하는 분들의 기도에 하나님께서 귀를 기울이셔서 오 년의 집행유예를 주신 것입니다. 이천이십, 우리 이천십구 년부터 팔일오 강, 광화문 광장에 갔습니다. 저는 요즘에 계속 어떻게 마르지 않는 샘처럼 공급되는 은혜가 좀 되었으면 좋겠다. 홀리파워 이 기도회를 앞서 끌어가는 박변 집사님과 저는 여러분들함께 이 일주일 만에 한 번씩 모이는 기도회에서 힘을 공급해주는 복음, 은혜의 통로가 되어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는데 요즘에 계속해서 마른다는 그런 생각이 들 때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교회가 바뀌고 대한민국이 잘 돼야 되는데, 그러면서 우리 교회 장로님들에게 교회를 바꿔보려고 하는 그러한 간절한 편지를 이천이십 년 십일월 달에 쓴 기억이 있습니다.
공동대표인 저와 박배인 집사님 이름으로 냈습니다. 그러면서 그 편지뿐만 아니라 이호 목사님의 기적의 대한민국 건국이라는 책과 공산주의 바이러스라는 책을 두 권씩 사, 사서 장로 열한 명한테 선물했습니다. 그 장로들이 단 한 명도 그 당시에 한 삼십만 원, 사십만 원 돈 들여서 우리는 했는데 단 한 명의 장로한테 전화를 통해서 이승만 대통령의 위대성을 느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이 큰 교회가 어떻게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대한민국을 역사의 지문 속에 남겨진 그 하나님의 흔적을 도대체 발견할 수 없게 됐더니 이 대한민국의 현실. 그렇게 해서 아까 우리 김예희 청년이 이 세대가 마약으로 병들고 사상적으로 병들은 그러한 시대를 살아가게 만드는 그 책임이 교회에게 있지 않다고 누가 단언할 수 있겠습니까? 이런 교회를 바꾸지 않고는 대한민국의 미래, 하나님께서 주신 이 집행유예 오 년 동안에 지금 벌써 일 년이 날아갔습니다. 그때 장로들한테는 편지를 쓴 내용을 제가 한번 보면서 제 마음에 숨겨져 있던 그, 그 열정, 그 당시의 간절함을 그 하고 싶어서 오늘 그 내용 중에 일부를 한번 불러주고 싶, 들려주고 싶습니다. 뭐 이거 길어서 다는 그 들려드릴 수가 없습니다. 드디어 그 편지 중에 오늘날에는 어둠의 영의 지배를 받는 이 땅의 적그리스도 세력이 주사파 권세자들이 마음대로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는 일을 저지르는 한편 기도로 전염병을 막지 못한다며 하나님을 희롱하고 교회 문을 닫아 예배를 못 드리게 하는 방법 등으로 교회의 씨를 말리고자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이에 즈음한 교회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한 잘못된 왕을 꾸짖었던 제사장의 역할이나 설교를 통해 수없이 조명했던 다니엘의 믿음의 실천은 온데간데 없고 또 모이기를 힘쓰라는 성경의 기본적 교회론에도 정면에 반한 궤변으로 어둠의 영의 굴복, 십자가의 신앙을 저버림으로써 교인들의 신앙을 깊게 병들게 하고 있습니다.
수영로 교회가 당연히 우리에게는 매우 중요한 믿음의 공동체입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은 사도신경의 고백에 따라 진정한 마음으로 신앙 고백을 한 대한민국의 크리스찬이면 누구나도 사도신경이 정리된 에이디 오 세기, 사 세기, 오 세기 이후에도 조선 땅에 선교사를 보내신과 대한민국이 건국되어 오늘에 이르기까지 단 일 초도 하나님의 역사가 멈추지 않고 세워진 이 대한민국이라는 것을 수영로 교회에서 가르치는 그러한 장로님들 되어달라고 호소했습니다. 그래, 그게 이천이십 년 십일월 달에 보낸 우리 편지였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도 우리 교회는 변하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반한 그러한 세상의 적그리스도 세력이 교회 속에 침투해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의 통로와 복음의 통로를 막고 적의 진지가 되어 있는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이것을 아무리 큰, 크더라도 아무리 강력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작은 세력을 통해서 작은 모임자들 통해서 바꾸시는 그 역사를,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셨다고 하실 그러한 대단한 변화가 곧 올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저희들은 그 역할을 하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또 모여주셨고 오늘 백육십구 차 기도회까지 이루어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사, 대사로 이 자리에 부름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멈출 수 없는 그 하나님의 분부를 시행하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보냄받은 사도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어떤 백육십구 차까지 기도회를 이끌어 오시고 또 함께 이 자리를 지켜주신, 지켜주시게 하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시다. 아, 사실 좀 무거운 게 있어요. 지금 수영로 교회하고 어떻게 하나님 말씀 앞에서 우리가 개인은 내 부모를 살인한다 해도 용서해 줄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과 권위와 성경적 말씀의 권위를 세워질 교회가 배교하면은 우리는 그것을 막아내야 합니다. 이 우리 프로테스탄트 개신교는 로마 교황의 압제를 뚫고 나온 그러한 개혁의 영성, 불의와 부정을 막아내고 대항해서 세워진 프로테스탄트입니다. 오늘 교회가 병든 교회를 우리 홀리파워 통해서 일어서게 하시길 원하십니다. 지금 우리가 아주 위대한 싸움 앞에 있습니다. 아마 하나님께서 우리의 편을 들어주실 건 전 믿습니다. 분명하게 이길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기도가 절실하게 필요합니다. 그러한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머지않아서 그 역사를 여러분들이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기 위한 성경 읽기 릴레이를 이월부터 진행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일 장에서부터 십 장까지 백오십 독 목표를 했습니다. 좀 낮게 잡았는데 이백오십 독이 넘는 상향 달성을 했고, 오늘 십일 일부터 다시 어 십일 장부터 어 십일 장부터, 아, 오 장부터 십일 장, 육 장부터 십일 장까지, 십 장까지 어, 그렇게 이백오십 독 목표를 좀 세워가고 있습니다. 어, 조금 이렇게 조금 이렇게 자꾸 어, 휴대폰에 적어가는 그 부분 때문에 다소 어, 조금 어, 불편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건 또 무시하고 그냥 먼저처럼 적어 올리시면은 또 한꺼번에 정리하든지 또 그 생각해서 또 여러분 또 개인적 프라이버시나 또 그런 것들 약간 자극이 될까봐 다시 조심하도록 그렇게 하겠고요. 계속해서 성경 읽기는 하나님께 다가가는 가장 지름길입니다. 노력해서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다가가고 싶은 그 마음들이 우리 모든 분들에게 다 이렇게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더 많이 참여하고 읽으심으로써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함께 누리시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문재인 이재명 구속, 더불어민주당 해산, 민노총 해산, 전교조 해체, 대공수사권 회복을 위한 애국가 퍼레이드가 오월 십삼일 오후 한 시 시청에서 개최됩니다. 많은 분들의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홀리파워, 하나님께서 모아주신 이 홀리파워를 향해서 여러분들의 여러 가지 다양한 헌신을 하고 계십니다. 기도에 참여하는 것도 헌신입니다. 재정적으로 후원해주고 계십니다. 또 떡과 음료로 섬기는 손길이 계십니다. 또 애국가 퍼레이드 참여하시는 것 참여의 헌신이 있습니다. 동성애 반대를 위해서 일 인 시위를 벌써 여러 주 하시는 그 권사님도 있습니다. 이분 한 분 한 분들이 우리는 모두 다윗 같은 분들로 모아주셨습니다. 우리 다 함께 박수 보냅시다. 홀리파워와 함께하는 자유정의티비 감사합니다. 우리와 같이 믿음을 같이 나누고 있지만 애국과 대, 대한민국을 지켜야 된다는 그러한 마음은 다 하나입니다. 우리 자유정의티비에도 감사 박수 보냅시다. 감사합니다.